그러면서 예전에는 뼈를 만들어 놓고 식립을 했다면 지금 식립과 뼈 이식을 동시에 해서 우리가 뼈와 임플란트가 아무는 것, 그리고 인공뼈가 새로 뼈가 되는 것을 동시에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365 바른치과 창원 유니시티점 대표원장 정민호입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즉시 식립 후 뼈 이식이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식립 후에 부족한 부위에 이제 인공뼈를 다져 넣습니다. 그러면서 예전에는 뼈를 만들어 놓고 식립을 했다면 지금 식립과 뼈 이식을 동시에 해서 우리가 뼈와 임플란트가 아무는 것, 그리고 인공뼈가 새로 뼈가 되는 것을 동시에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어금니는 발치를 하게 되면 발치한 부위가 크기 때문에 식립이 어려운 경우들이 많았는데 인공뼈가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서 웬만한 경우는 가능하고, 간혹 이제 우리가 상악 부분 위턱에 코 옆에 상악동이라는 곳이 있는데 발치 후 이 상악동과 구강이 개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불가능하고 아래쪽 하악 같은 경우에는 신경관이 노출되어 있는 경우에는 또 기다렸다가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90% 이상은 당일 임플란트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심는 게 아니라 오래 쓸 수 있고 탈 안 나게 자리를 잘 잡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랑 잇몸뼈가 잘 붙고, 그리고 오래 써도 흔들리지 않고 염증이나 나중에 탈이 나지 않도록 정확하게 꼼꼼하게 계획을 세우고 정확하게 심는 게 안정적인 시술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치아 임플란트는 반영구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관절용 이런 임플란트는 물리적으로 힘이 계속 가해지기 때문에 이게 마모가 될 텐데, 우리 치아 임플란트는 뿌리는 반영구적으로 쓰고 치아 머리 부위가 힘을 받기 때문에 치아 머리 부위는 깨지거나 닳으면 교체를 해주면 되고 뿌리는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시술 전에는 출혈이 동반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사전 중단이 필요하고요. 당뇨나 전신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컨디션 회복을 위해서 미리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사전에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술 후에는 딱딱하거나 뜨거운 음식을 피하고, 그리고 우리가 처방되는 약을 드시는 동안에 술을 같이 먹게 되면 우리 몸에 크게 무리가 옵니다. 그리고 담배는 시술 부위가 구강이기 때문에 담배 연기와 그리고 유해한 그런 성분들, 그리고 열기 같은 부분들이 상처 부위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아무는 데 크게 방해가 됩니다.